전립선에 좋은 음식 TOP 오. 일. 토마토. 핵심 성분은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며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전립선암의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전립선 세포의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 올리브 오일 등 지방과 함께 익혀서 먹을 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. 토마토 수프나 토마토 스파게티 등으로 먹으면 좋습니다. 이. 호박씨 및 견과류, 특히 호두, 아몬드. 핵심 성분은 아연, 피토스테롤, 오메가 삼 지방산이며 호박씨는 아연이 풍부하여 전립선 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시키고 피토스테롤은 전립선 비대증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 삼 지방산인 알파 리놀렌산 에이엘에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간식으로 하루 한 줌 정도 섭취하거나 샐러드에 뿌려 먹으면 좋습니다. 삼. 십자화과 채소 브로콜리, 양배추, 케일. 핵심 성분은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며 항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전립선암 위험을 줄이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살짝 찌거나 데쳐서 설포라판 성분을 잘 보존하여 먹으면 좋습니다. 사. 콩류 및 콩 제품 두부, 콩, 된장. 핵심 성분은 이소플라본, 식물성 단백질이며 콩의 풍부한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하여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전립선 비대증 완화 및 전립선암 위험 감소에 기여합니다. 검은 콩밥, 두부조림, 된장국 등으로 먹으면 좋습니다. 오. 등푸른 생선 연어, 고등어, 정어리. 핵심 성분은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. 오메가 삼 지방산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 전립선에 발생하는 염증을 줄이고 전립선 질환으로 인한 불편함을 완화하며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. 튀김 대신 구이나 찜 요리 형태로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